음, 가장 인생에 있어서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는 팔십일 년 오빠가 떠났을 때를 그 슬픔 가운데 함께 해줬고 정말 뜨겁게 제 손을 잡고 음, 의지가 되게 해줬던 참 멋진 친구였어요.
네.
제가 이제 슬픔에 있는 동안
네.
예.
노래할 수가 없잖아요, 우리가.
예.
그때 이제 제 빈자리를 다 해줬죠.
아, 그러니까
대신
아,
통기타 이제 없어.
가서 노래해줬죠.
그러니까 이제 출연을 해야 되잖아요.
네네네. 네네네.
아, 일하실 때.
그거를 대신 며칠 동안 같이 이렇게 출연해주고 그 빈자리를 채워주셨군요.
네. 네네. 네네.
그런 무대를 도와준 분이면은 기억에 남죠.
네.
저도 사실은 그 김숙 씨와 함께하는 코너에서
그렇죠.
음.
네.
이제 기자회견하는 도, 도중에 그때 어머니가 전 돌아가셔가지고 그럴 때 이제 함께했던 분들이 기억에 많이 남죠.
아, 맞아요. 예전에. 맞아요. 맞아. 음. 아, 그런, 그런, 그런 순간이 참
그렇죠.
네.
우리에겐 애환이에요.
그렇죠. 근데 이제
맞아요.
예.
남궁옥분 씨 같은 경우는 오빠신데 너무 일- 일찍 가셨군요.
네. 네,
예, 예.
나이.
서른세 살에 돌아가셨어요.
어. 근데 이제 그렇게, 에,